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이지스킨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성형 탈모입니다. 여성형 탈모는 그 이름과는 다르게 남성형 탈모처럼 남성 호르몬 DHT가 똑같이 관여를 합니다. 대신 임상 양상은 남성형 탈모와는 전혀 다른데요. 앞쪽 헤어라인이나 정수리가 침범받는 남성형 탈모와는 달리 모발이 주로 정수리 쪽을 중심으로 머리숱이 없으면서 모발이 가늘어지는 그런 형태의 탈모를 보이게 됩니다.
여성형 탈모를 진단하기 위해서는 5대5 가운데 가르마를 타보시면 되는데요. 가르마 라인이 일정하게 일자로 뻗어가면 정상이지만 가르마 라인이 넓어지면서 불규칙하거나 가운데 라인에 따라서 주변 머리 밀도가 듬성듬성하다면 여성형 탈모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오랜 시간 동안 굉장히 천천히 진행을 하게 되는 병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머리숱이 빠지고 전반적으로 숱이 없어지는 경우에는 오히려 여성형 탈모가 아니라 휴지기 탈모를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휴지기 탈모가 무엇인지 잠깐 알아볼까요? 여기서 휴지기란 모발의 생장 단계 중에 하나로서 모발이 이제 퇴행해서 빠지고 새로운 머리가 나오기까지 간신히 모낭에 붙어있는 단계의 머리를 휴지기 모발이라고 합니다. 일반인들도 모발 전체 15% 정도는 휴지기 상태의 모발입니다. 그렇지만 휴지기 탈모는 이 휴지기 상태 모발이 15%를 넘어서 30% 이상까지도 증가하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휴지기 상태의 모발이 늘어날 수 있는 이유로는 여성의 경우에는 임신 또는 열성질환, 아니면 기저에 만성질환이 있다든지 또는 정신적 신체적 스트레스를 받으셨다든지 최근에 큰 수술을 받은 것까지도 모두 포함입니다. 경과도 여성형 탈모와는 다르게 3에서 6개월 내에 자연 호전되기 때문에 모발 영양제만 드셔도 충분히 회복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6개월 이상 휴지기 탈모가 진행될 경우에는 내 몸에 진행하고 있는 만성질환이 있다든지 발견하지 못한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피부과에 내원하셔서 혈액검사를 포함하여서 검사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제가 처음에 여성형 탈모도 남성 호르몬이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성의 신체에서도 부신 같은 기관에서 소량이지만 남성 호르몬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치료도 남성형 탈모와 똑같이 하면 좋을 텐데 안타깝게도 남성 호르몬 억제제가 여성에서는 크게 효과가 없다는 연구 보고들이 많고 더욱이 그 약의 안정성이 여성에서는 남성에서만큼 확립되어 있지 않다는 점이 문제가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 억제제는 혈중 에스트로겐 레벨을 올리기 때문에 본인이 유방암을 앓은 적이 있거나 유방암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절대 사용할 수가 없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성에서 남성 호르몬 생성 억제제는 잘 복용을 하지 않고요. 그리고 모발 이식도 여성형 탈모에서는 남성형 탈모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남성형 탈모보다 여성형 탈모는 탈모가 전반적으로 두피를 침범을 하기 때문에 이식을 해야 되는 범위가 너무 넓고, 또 수술 후에 여성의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남성 호르몬 억제제를 복용할 수가 없어서 수술 후 관리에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형 탈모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바르는 미녹시딜 계열의 약을 우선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미녹시딜 성분의 약은 미녹시딜이나 미녹실 등의 상품명으로 약국에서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가서 보시면 퍼센트가 2%, 3%, 5% 이렇게 자세히 나눠져 있습니다. 보통 5%는 남성분들이 사용하시는 제품이고요. 여성분들은 2%나 3% 제품을 사용하셔서 약 한 번에 1mm 정도를 하루 두 번 사용하는 걸 권장드리고, 여성형 탈모에서 바르는 미녹시딜 외에도 한 가지 더 해볼 수 있는 것은 모발 영양제 복용입니다. 주로 철분이나 단백질, 비타민 B, 모발 영양제들이 시중에 많이 있으니 구입해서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